오빠, 오빠. 오빠 내일 시간 있어?
평소처럼 굿즈 사러 갈 건데.
그럼 나도 따라가도 돼?
당연하지.
아싸! 데이트하러 가는 거니까 자기 전에 이것저것 정해놓자.
어? 뭐 정해야 할 게 있었나?
별건 아니고 몇 시에 나갈 건지 뭐 그런 거 있잖아. 여자는 준비할 시간이 필요하니까.
그렇게 막 꾸미고 갈 만한 것도 아닌데.
그러니까 오빠가 안 된다는 거야.
알았어, 알았어. 그럼 가게 오픈 시간이 11시니까.
역 앞에 있는 가게지?
어.
그럼 9시 반쯤에 나가면 되나?
그래.
<laughs> 좋아. 내일은 내가 최선을 다해서 오빠의 덕질을 도와줄게.
너 엄청 들떠 보인다? 나보다도 더 신난 것 같네.
그치만 오빠랑 데이트하러 가는 거잖아. 나는 오빠가 즐거워하는 얼굴을 보는 게 세상에서 제일 좋아.
그래? 나도 너랑 같이 간다고 생각하니까 좋아.
그럼 나는 이제 슬슬 자러 갈게.
잘 자.
응, 오빠도 잘 자.
아, 맞다. 나오미.
왜?
사랑해.
<laughs> 나도 사랑해.
뭐야, 방금 그 대화는? 아빠. 너 혹시 나오미랑 사귀냐? 뭐? 데이트를 한다느니 사랑한다느니 사이가 너무 좋잖아. 저기 아빠? 우리 둘은 남매거든? 그럴 리가 없잖아. 그럼 방금 그건 뭔데? 말이 데이트지. 그냥 같이 외출하는 것뿐이야. 사랑한다는 것도 가족끼리 의뢰하는 말이고. 설마 그게 이성적으로 하는 말이겠어? 이해가 안 가네. 아빠가 나이 들어서 그래. 요즘 시대에는 이게 일반적인 거라고. 정말? 왜 이렇게 의심이 많아? 그치만 너 오타쿠잖아. 잠깐만, 아빠. 그건 진짜 편견이거든? 오타쿠는 원래 여동생한테 욕정을 느끼는 존재 아니야? 말이 돼? 여동생이랑 여동생 캐릭터는 완전 별개지. 그래? 그래. 대체 뭘 의심하는 거야? 믿기지가 않네. 아니, 저기 코타. 내일 나오미랑 나가봐야 하니까 나도 이제 잘래. 야! 잘 자. 어쩐담. 이제 슬슬 진실을 얘기해줘야 할 때가 온 건가? 아니야. 아직 좀 이른 것 같기도 하고. 혼자서 중얼거리는 아빠의 목소리를 들은 사람은 없었다. 지금은 아직. 만화랑 애니를 좋아하는 나는 그와 관련된 굿즈를 모으는 것 또한 정말 좋아한다. 그래서 쉬는 날에는 알바비와 용돈을 들고 굿즈샵을 찾는 경우가 많다. 그리고 언제부터인가 내 동생인 나오미는 그런 나를 따라 나오기 시작했다. 나오미도 나처럼 오타쿠인 건 아니지만 때때로 굿즈를 사기도 한다. 이 부분이 진짜 의문인데 나오미는 그렇게 산 굿즈를 그대로 나에게 선물한다.
오빠, 이거 이번에 새로 나온 거 아니야? 전에 왔을 때는 없었는데.
어? 진짜네? 신작이잖아.
갖고 싶어?
갖고 싶어. 너무너무 갖고 싶어.
그래? 그럼 사야지.
저기, 나오미.
왜?
사는 건 상관없는데 사서 어쩌게?
뭘?
아니, 그러니까.
내 방에 뭔가를 늘어놓고 싶진 않아서 그런데 평소처럼 오빠 방에 놔둬도 돼?
그야 상관없지?
그럼 오빠한테 선물하는 걸로 할게.
진짜? 고마워.
응.
근데 있잖아. 가끔은 널 위해서 뭔가를 사는 것도 좋지 않겠어?
날 위해서?
너 대부분의 용돈을 애니굿즈 사는 데 쓰잖아.
오빠랑 똑같지.
그렇긴 한데 그게 아니라 나는 내 용돈으로 내가 갖고 싶은 걸 사고 있어.
응.
그러니까 너도 네가 갖고 싶은 걸 사도 돼. 쉬는 날에도 굳이 이런 식으로 나랑 어울려줄 필요 없고.
하,
네, 웬 한숨이야?
오빠는 정말 아무것도 모른다.
내가 뭘?
나는 내가 쓰고 싶은 데에 돈을 쓰고 있고 오빠랑 같이 있는 게 좋으니까 따라오는 거야.
정말?
내가 거짓말을 왜 해? 그리고 오빠는 내가 없으면 안 되잖아.
왜?
오빠는 절망적일 정도로 운이 없으니까 그렇지. 랜덤으로 나오는 제품 같은 건 100%의 확률로 최애를 못 뽑잖아. 용돈도 얼마 없는데 원하는 걸 얻지 못하면 어디 가서 오타쿠라고 할 수 있겠어? 반면에 나는 백발백중.
그건 그렇지만.
욕심이 없는 사람의 행운이지? 뿌이! 얼마 전에 오빠의 최애캐 캐릭을 뽑은 게 누구였더라?
나오미.
추첨해서 1등에 당첨됐던 건?
나오미.
고마워할 필요 없어.
반박 못하겠네.
걱정하지 마, 오빠.
뭘?
오늘도 내가 어김없이 오빠의 최애를 뽑아줄 테니까.
나오미, 넌 정말 최고의 동생이야.
동생이라.
어, 뭐라고?
아니, 오빠는 지금처럼 이렇게 오타쿠로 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그게 무슨 말이야?
여자랑 인연이 없을 것 같다고.
엥? 갑자기 웬 디스?
그런 거 아니야. 자, 가서 사오자.
그래.
만약 오늘도 내가 오빠의 최애를 뽑으면 가는 길에 아이스크림 사주라. 그 정도의 보답은 있어야지.
그거야 상관은 없는데 아이스크림 정도야 그 굿즈 살 돈으로도 살 수 있잖아.
정말이지 뭘 모른다니까. 나는 오빠가 사주는 아이스크림을 먹고 싶은 거라고.
알았어, 알았어. 하여튼 누구 동생인지 어리광쟁이라니까.
<laughs>
다음 날. 야야, 코우타! 너 드디어 갑반인 된 거냐? 갑자기 그게 뭔 소리야? 너 어제 엄청 예쁜 여자랑 같이 걷고 있었잖아, 역 앞에서. 여자? 아, 걘 내 여자친구가 아니라 동생인 나오미야. 그래? 너한테 여동생이 있었어? 옆 동네에 있는 여고에 다니고 있지. 그나저나 형님. 누가 네 형님이야. 미리 말해두겠는데 내 동생은 너한테 못 줘. 딴 데 가서 알아봐. 와, 시스콤. 시끄러. 너 같은 애들 때문에 걔를 역으로 보낸 거야. 귀찮게 굴 게 뻔하니까. 역시 인기 많구나. 옛날부터 그랬어. 우리 집에 놀러온 남자애들은 대부분 나오미한테 반하고 돌아갔지. 하긴 멀리서만 봐도 엄청 예쁘던데. 힘내. 뭘? 아니, 유전자라는 게 참 잔혹하다 싶어서. 뭐? 나한테도 똑같은 피가 흐르고 있거든? 안타깝지만 아무도 안 믿을걸? 너는 믿어. 똑같이 생겼다고 말해. 하늘과 땅 차이지. 좋아. 한판 붙자 이거지? 옥상으로 따라와. 에이, 화내지 마. 농담한 거잖아. 난 전혀 안 웃기거든. 근데 너희는 진짜 별로 안 닮았다. 뭐? 아직도 그 소리야? 그치만 나는 너희가 틀림없이 사귀는 사이인 줄 알았단 말이야. 남매치고는 엄청 친해 보이던데. 그래? 다들 그렇지 않나? 글쎄다. 뭐 아무렴 어때? 근데 있잖아, 오늘 학교 끝나고 동생분은 집에 계시나? 내가 들여보내줄 줄 알고? 절대 못 만나게 할 거야. 헤헤이, 잠깐만 보자. 지금까지의 맥락을 좀 파악해. 아, 아쉽다. 기껏 운명의 여자를 만났다고 생각했는데. 네 운명의 여자는 따로 있겠지. 모르긴 몰라도. 그나저나 네 동생도 참 불쌍하다. 뭐가? 너처럼 성가신 골키퍼가 있으니 당분간은 남친도 못 사귀지 않겠어? 괜찮아. 본인도 아직 그런 거에는 관심 없어 보이니까. 그래? 주말에는 나랑 같이 굿즈샵을 돌아다니고 있거든. 너는 오빠가 되어서 왜 그렇게 애를 속박하냐? 너 혹시 걔 남친 후보도 네가 심사해? 뭐래. 걔는 자기 의지로 날 따라다니는 거거든. 심지어 나랑 데이트한다고 좋아하는 수준이라고. 어, 그럼... 에이, 뭔지 모르겠네. 아마 당분간은 남친 사귈 마음이 없는 거 아닐까? 다녀왔습니다.
아, 오빠, 어서 와.
어.
뭐야? 왜 그렇게 내 얼굴을 뻔히 쳐다봐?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그래?
오늘 저녁은 뭐야?
카레야.
네가 했어?
그치?
기대되네.
아, 맞다. 있잖아, 오빠.
응?
아빠가 저녁 먹기 전에 우리한테 할 말이 있대.
무슨 할 말?
글쎄, 오빠가 뭐 또 사고 친 거 아니야?
기억나는 건 없는데.
지금 시간 괜찮아?
어, 가자.
할 말이 뭐야, 아빠? 그래, 일단 거기 앉아봐. 응. 그래서? 딱히 이 얘기를 한다고 해서 무언가가 바뀌는 건 없어. 뭐? 너는 물론이고 나오미도 내 소중한 딸이야. 아빠는 너희 둘 다 똑같이 사랑해. 저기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즉, 너희는 무슨 일이 있어도 내 자식이라는 거지. 난 아직도 뭔 말인지 모르겠어. 그래서 요점이 뭐야? 그래, 그렇겠지. 아빠, 오늘 좀 이상하다? 어디 아파? 병원 가봐야 하는 거 아니야? 자, 일단 내 얘기를 들어봐. 아까부터 계속 듣고 있어. 아빠가 하고 싶은 말은 너랑 나오미는 친남매가 아니야. 뭐? 나오미는 죽은 내 친구의 딸이야. 사실은 너희가 성인이 되고 나면 얘기하려고 했는데 최근에 너희 사이가 너무 가까워 보여서 말이야. 혹시나 그런 걸로 고민하고 있는 거라면 부모로서 걱정하지 말라는 말을 해주고 싶어서. 말도 안 돼.
아빠, 그게 사실이야?
그래, 사실이야.
그렇구나.
받아들일 수 있겠어?
미안. 잠깐 생각을 정리할 시간이 필요해.
아, 나오미.
미안해. 혼자 있고 싶어. 나 오늘은 저녁 안 먹을래. 엄마한테도 그렇게 말해줘.
아, 믿기지가 않네. 미안하다. 아니야. 적어도 나한테는 미안해할 필요 없어. 그래. 근데 나오미는 충격받았을 것 같아. 그런데 너희는 아, 혹시나 이상한 오해는 하지 마. 나오미는 내 동생인데 설마 그런 마음을 품을 리가 없잖아. 그래? 그럼 정말 내 오해였던 건가? 하여튼. 그럼 미안하지만 앞으로도 오빠로서 나오미를 잘 보살펴주렴. 미안해할 필요도 없고 굳이 부탁할 필요도 없어. 엄마 아빠가 우리 가족인 것처럼 무슨 일이 있어도 나오미는 내 동생이야. 결국 나오미는 정말로 저녁을 먹으러 나오지 않았다. 아마 본인의 방에 틀어박혀 있는 거겠지. 하지만 그럴만도 하다. 어느 날 갑자기 우리 가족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되었으니 충격을 받을 수밖에. 나였어도 금방은 받아들일 수 없었을 것이다. 당분간은 가만히 내버려두자. 이런 건 분명 시간이 필요할 테니까. 그리고 내 방으로 들어온 나는 화들짝 놀랐다. 아! 방이 바뀌어 있었기 때문이다. 여기저기 놓여있던 굿즈가 절반 정도는 없어져 있었다. 한정판 아크릴 스탠드, 안고 자는 베개, 피규어, 인형, 그러한 것들이 흔적도 없이 사라져 있었다. 뭐지? 범인을 짐작해내기까지 1분도 채 걸리지 않았다. 이런 짓을 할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명밖에 없다. 나는 그 녀석이 있는 곳으로 뛰어갔다.
야, 나오미!
왜 그래?
왜는 왜야? 너지? 내 방에 있는 굿즈 가져간 거.
그런데?
왜 이런 짓을 한 거야?
돌려받으려고.
뭐?
지금까지 내 친오빠라고 생각해서 선물한 거였는데 그게 아니라고 하면 얘기가 달라지잖아. 그런 의미에서 지금까지 선물했던 굿즈는 전부 내가 가져갈게. 미안해.
아니, 그게 그거랑 무슨 상관이야? 난 전혀 이해가 안 가는데.
그래?
그리고 네가 그 굿즈를 가져가 버리면 곤란해.
왜?
그 중에는 이제 구할 방법이 없는 한정판 굿즈도 있단 말이야. 프리미엄이 붙은 건 물론이고 시중에서 안 파는 것도 있는데.
어?
이라니. 부탁이야. 뭐든지 할 테니까 제발 돌려줘.
정말 뭐든지 할 수 있어?
당연하지.
진짜지?
응.
그럼 나랑 데이트해.
아, 알겠어. 평소처럼 굿즈샵에 가면 돼?
안 돼.
뭐?
그게 아니라 일방적으로 남자랑 여자가 하는 데이트 말이야.
그치만 우리는 남매인데.
친남매는 아니잖아.
아니, 그거야.
계속 그렇게 꿍얼거리면 굿즈 안 돌려준다.
아, 죄송합니다. 데이트하겠습니다.
응, 좋아.
주말. 그렇게 나는 나오미랑 난생 처음으로 데이트다운 데이트를 하게 되었다. 나오미는 아침부터 기분이 좋아 보였다.
자, 자, 이번엔 저쪽으로 가보자, 코우타.
코우타?
왜?
왜 갑자기 이름으로 부르고 그래?
이건 데이트니까. 한정판 굿즈.
아무것도 아닙니다. 편하신 대로 불러주세요.
좋아.
젠장.
코우타는 나랑 같이 있는 게 즐겁지 않아?
즐겁지 않은 건 아닌데.
그런데?
너랑 이런 일반적인 데이트를 하려니까 뭔가 좀 이상해서.
곧 익숙해질 거야.
그런가?
그럼. 그건 그렇고 저쪽 가자, 저쪽.
네네.
팔짱 껴도 돼?
뭐? 아, 창피해.
한정판 굿즈.
그럼요. 얼마든지 껴도 됩니다.
응?
그런 식으로 나는 하루 온종일 나오미랑 같이 돌아다녔다. 백화점에서 쇼핑도 하고 영화관도 가고 카페에서 점심도 먹고 노을진 공원을 산책하기도 하면서 나로서는 전혀 관심도 없고 인연도 없는 일들이었지만 막상 해보니 은근히 즐거웠다. 나오미가 내내 행복해해서 더 그랬던 것 같다. 어쩌면 내가 덕질할 때 나를 따라다녀준 나오미도 같은 마음이었을지도 모르겠다. 앞으로는 가끔 이렇게 나오미한테 맞춰서 어울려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렇다. 가끔이라면.
아, 재밌었다.
그래?
오빠는?
재밌었어. 그나저나 호칭 원래대로 돌아왔네.
데이트도 끝났으니까.
그럼 이제 집에 갈까?
응, 가자.
배고프다. 오늘 저녁은 뭘까?
함박스테이크 아닐까?
아, 최고다. 자, 나오미. 나는 네가 원하는 걸 들어줬으니까 너도 약속을 지켜줘.
알았어. 자.
오, <laughs> 고마워. 아니, 어?
왜 그래?
이게 다야?
응.
다른 한정판 굿즈는?
그건 아직 안 돼.
뭐? 왜?
데이트 한 번 했다고 전부 돌려줄 리가 없잖아.
이럴 수가.
다른 것도 돌려받고 싶으면 나중에 또 데이트하자.
그럼 설마 앞으로도 데이트 한 번당 한 개씩밖에 안 줄 거야?
맞아.
야,
이제까지는 내가 오빠 취미에 맞춰줬으니까 앞으로는 오빠가 내 취미에 맞춰줘. 그럴 수 있는 거잖아.
그야 가끔씩은 그럴 수 있지만.
굿즈는 아직 많이 남았어. 그리고 앞으로 새로 뽑게 될 굿즈도 같은 조건을 걸 거야.
뭐라고? 다음 주부터는 또 새로운 굿즈들이 나올 텐데 그렇게 되면 나는 평생 너랑만 데이트해야 되잖아.
그럼 그렇게 하면 되지.
아니, 그건 곤란하지. 우리는 남매잖아.
전에도 얘기했잖아.
뭐?
우리는 친남매가 아니라니까?
그게 무슨 상관인데?
상관 있지. 아, 그래. 그럼 이렇게 하자. 데이트 한 번당 굿즈 한 개. 입술에 키스해주면 굿즈 5개. 사귀어주면 굿즈 30개.
갑자기 그게 무슨...
전부 돌려받고 싶으면 결혼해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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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못하지.
왜?
왜냐니, 그야.
우린 어차피 친남매가 아니니까 방금 내가 말한 것들 전부 다 해도 돼, 오빠.
이날을 계기로 혈연관계가 아닌 동생으로부터 맹렬한 대시가 시작되었다.